안녕하세요. 월찬번은 한국계 중국인 임설매입니다. 저는 한국 이민 12년 차이며 두 자녀를 키우는 워킹맘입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이면 저와 같은 한국계 중국인 있을 텐데요. 저희 채널을 통하여 이민 정착 그리고 한국에서 돈 잘 버는 법에 대한 노하우를 얻어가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매주 수요일마다 MF케어 독서 모임에서 책 읽고 나눈 내용에 대해서 잠깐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나눈 책은 TM영업으로 억대 연봉 버는 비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서 오늘 이제 마케팅 뒷부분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저희는 오늘 이제 콜드콜과 유튜브에 대해서 조금 많이들 나눴던 것 같아요. 이게 콜드콜을 할 때의 두려움, 제목부터 미루는 순간 이제 두려움이 두 배가 된다고 <laughs> 하니까 두려움에 대해서 조금 많이들 물론 모르는 걸 시작할 때는 다들 두려움이 있어요. 그것도 자꾸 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두려움에 대해서 조금 많이들 얘기하지 않았나 싶어요. 저희들 이제 문제를 가지고 올 때는 이제 해결할 수 있는 해결해주기를 바라는 희망을 가지고 오지만 또 반면에 또 함께 따라오는 여기서 내용에서도 나오다시피 함께 따라오는 의심도 가지고 오잖아요. 그 의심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갔을 이제 제치고 해결해 나갔을 때 그게 희망이 또 희망이 이제 가지 않나요. 그러다 보면 자신감이 붙어서 조금 두려움은 좀 더 사라지는 것. 모든 걸 할 때도 다 거의 그렇잖아요. 네. 그 뒤에 가서는 또 이제 저희들이 이제 그 유튜브에 대해서 잠깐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 유튜브는 사실은 저희들이 이렇게 한다고 해서 전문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돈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도 안 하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근데 이것을 동영상으로 계속 찍고 나를 노출함으로 인해서 나중에는 나의 정체성, 나의 투명한 정체성이 밝혀지고 그리고 이게 누적이 되었을 때 나를 보여줄 수 있는 이 명함이 되지 않을까 하는 여기 내용이 참 와닿거든요. 그러면 내가 저희들이 이제 콜드콜을 할 때는 이제 콜드콜을 해서 자영업자를 만나고 하잖아요. 그럼 자영업자를 만나고 했을 때 사실은 내가 100번 말로 하는 것보다는 내는 이렇게 마케팅을 하면서 동영상 찍은 걸 보여주고 나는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줬을 때 조금 더 확 와닿지 않을까라는 좀 그런 기대감도 <laughs> 아니잖아. 진짜 그런 날이 오기를 조금 바라는 것도 있고요. 사실 동영상을 계속 찍다 보면 이제 오늘은 내가 진짜 수정을 너무 너무 수정을 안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어순이 막 뒤죽박죽이거든요. 근데 이걸 조금 계속 말을 하고 했을 때 내 말빨 수준도 조금 많이 올라가는 것 같고 이분이 어떻게 성장해 오는지 이제 지켜보는 사람들은 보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유튜브는 오늘은 진짜 기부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을 때 저희들이 이제 유튜브를 많이 보는 거는 내가 거기서 뭘 얻으려고 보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이걸 찍어서 공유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이 영상을 봤을 때 뭔가는 느끼고 뭔가는 변화가 되고 했을 때 도움이 되고 했을 때 아마 이게 그 사람에게 주는 한 가지의 나눔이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laughs> 네, 두서없는 <laughs> 책 나눔 내용은 좋은데 제가 <laughs> 나눔하는 게 조금 엉망이어서 다음에는 조금 더 <laughs> 정리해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